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해 아래서 인생의 최선의 길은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의 희락을 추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전도자인 솔로몬은 먼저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인생은 어차피 허무한 것이므로 그저 먹고 마시며 즐겁게 살라고 말하는 것처럼 음, 여겨지기 쉽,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그런 뜻이 아니고 인생의 허물을 달관한 자의 운명론적인 의미의 말이 아니라 어, 전도자는 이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나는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심령의 낙의 출처가 해 아래가 아니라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인 것을 밝히고 어, 있습니다. 어, 이것은 달리 말하면은 인간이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고 희락, 곧 인생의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전도자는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 말함으로써 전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을 주관하시는 절대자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할 때에 인간은 일상적인 삶을 통해서도 만족을 누리며 인생의 본질적이며 궁극적인 허물을 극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해 아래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자신의 존재 근원인 하나님을 성실하면서 마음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하여 끊임없는 욕망에 이끌려 살아갑니다. 그래서 가진 자는 많이 가진 대로, 가진 대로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지지 못한 대로 만족을 모르며 따라서 희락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해 아래 인생일지라도 절대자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섭리에 순종한다면 바울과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으며 그처럼 자족하는 심령은 삶 속에서 희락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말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해 아래 인생이 막닥뜨릴 인생의 절대 허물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허물을 극복할 수 있느냐? 첫째로는 현재의 삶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자만이 인생의 허물을 극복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스스로 보람을 느끼는 삶을 살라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바로 방금 전까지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헛되며 지혜나 인생의 모든 수고 또한 헛됨을 강변한 솔로몬은 이제 이러한 세상에서 겪게 될 허물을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허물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스스로 낙을 누리며 보람을 누리는 삶, 곧 자족하는 삶을 사는 것이 허물을 극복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 이 허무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은 그가 아무리 호의호식하고 살지라도 인생의 만족과 행복감을 가질 수 없습니다. 비록 가난하게 살고 힘들게 살지라도 그 영혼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을 받으면서 사는 사람은 허무함을 느낄 수가 없고 항상 만족과 행복감 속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에, 자녀는 당연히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됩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바로 효자입니다. 마찬가지로 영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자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삶이 첫째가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중히 여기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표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무서운 말씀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말은 무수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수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가장 두려우면 마음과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순종해야 된다. 여러분, 허무함이 많은 이 세상에서 허무함을 느끼지 않고 범사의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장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며 또 어, 자족하는 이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은 인생의 허물을 느끼지 않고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고 만족한 가운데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니, 오직 임마누엘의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셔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이처럼 귀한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의 상천하지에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하심이 함께하사 우리의 모든 삶이 성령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연로하신 우리 성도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요양원과 또 병원에 입원되어 있고 치료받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 집안에서 치료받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속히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주께서 모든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치유의 역사, 해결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년에 우리들이 꼭 이루어야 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의 제목들이 금년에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이 함께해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것들을 맑은 정신 주시옵고 명석함을 주시고 뛰어나게 해주셔서 금년의 모든 목표하고 계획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바라옵고 남는 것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불안과 두려움 중에 있는 나라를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이 전쟁에서 평화를 얻을 수 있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푸틴 대통령을 주께서 기억해 주셔서 그 마음속에 모든 악한 생각들을 버리게 하시고 평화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에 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참으로 이제 너무나도 풍전등화 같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지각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을 드리며 특별히 삼일 운동을 위해서 참으로 애쓰고 수고하며 목숨을 잃었던 그 정신을 우리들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들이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